장모님 찾고 있었던 거예요?
네.
맞아요.
잘하시는데?
응. 와.
이걸로 지나가도 되는 거야?
엄마 찾아봐봐.
우리 엄마 머리 길고 약간 구릿빛 피부야.
다 같은 마스크를 쓰셔가지고 지금.
끝에 계시나?
우리 엄마다. 엄마. 엄마! 엄마! 진짜 모르겠다.
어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엄마 진짜 못 알아보겠다.
커플로 입고 왔네.
네.
응.
긴장을 잔뜩 하고 왔어.
연습 좀 많이 했어?
엄마 포스가 장난 아니신데?
이 전설의 상계화목은 이길 수가 없거든.
그래?
그런 자신감으로 뭘 하겠어.
지금 나 되게 떨려.
상계화목?
중계동 샤라포바인 저희 엄마가 속해 있는 테니스 동호회입니다.
아하.
노원구 테니스 고수분들이 가득 모여 계신 동호회고요. 구력이 대부분 10년 이상이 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약간 진짜 엘리트 테니스 동호회입니다. 화목이 목요일마다.
화요일, 목요일.
아, 그래서 화목이야. 화목하다는 게 아니라.
네.
되게 전통 있네.
전통이 깊습니다. 나왔다면 우승. 아, 저희가 다름 아니오라 테니스 대회를 나가게 됐어요. 대회 팁도 듣고 또 경기 경험도 쌓을 겸 해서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예?
진짜로?
벌써?
그러니까요.
야, 여기는 했다면 대회 나가네, 우리 여기.
늘 밥을 먹고 올 거야.
와.
아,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끝판왕들 다 모여있는 느낌이야.
가서 인사를.
나 무서워.
공기가 무거워.
결혼식 입장부터 두려워.
여기 우리 딸하고 사이 왔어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인사드려.
뭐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차 테니스의 왕자가 될 이대은이에요.
아유, 귀여워. 너무 이쁘다. 아니.
화장해서 그래요?
실제로 너무 잘생겼어요.
첫 번째 먼저 나는? 그래요? 아. 결혼식 때 봤으니까. 맞아, 결혼식 때 보고.
결혼식 때 누구보다 함성 소리가 컸던 건 상계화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혼했을 때 정말 큰 도움을 받았으며 제가 또 이렇게 국화를 꿈꾸며 왔습니다.
인생의 서포터네.
네.
서포터즈야.
개나리. 아, 맞아. 개나리.
개나리.
와. 그럼 너무 잘하시는 건데?
국화분들은 존경해야 돼요. 정말 존경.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 다 국화.
우와.
다 국화신 거예요?
야, 자세가 돼 있다, 진솔이는.
아니 오늘 여기 국화 저기 선배님 계시니까
한번 배워봐.
혹시 이겨도 전 몰라요?
아, 저기 가서도 저래? 아.
아니야, 오늘은 안 미워 보여. 아까 그거 해가지고. 어.